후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쵸피 후원하기 링크를 타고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부직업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부직업을 달성을 하게 되면 여러가지 이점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공용 패시브를 다 공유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스펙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기본적인 패시브만 배우게 된다 하더라도 모든 피해율 혹은 이제 강인함, 그리고 이제 사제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까지 차고 정신력까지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패시브들이 있기 때문에 부직업을 열고 안 열고가 정말 많은 차이가 납니다. 어, 그래서 퀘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이 다시 십오 장을 깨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낮은 스펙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는 방법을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만 이 팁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클래스에 적용되는 팁이고요. 스펙이 낮아도 깰 수가 있는 팁입니다. 그래서 이제 레벨업을 하기 좋고 그 다음에 스펙을 올리기에 좋죠. 우선 이막 구 장 사에서 나오는 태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동굴 내부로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달려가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달려가셔가지고 요렇게 이제 바위 위에, 네, 바위 위에 올라가시게 되면 태강이 반응을 해요. 여기 아린이랑 지금 나르를 보고 반응을 하는데, 어, 요렇게 반응하는 태강을 때려주시게 되면 어, 요거를 피해주시면 되고 안 피해주셔도 어느 정도 이 정도 데미지는 충분히 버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거 말고는 데미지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어, 요렇게 해서 이제 그냥 위에서 어, 이 오브젝트 위에 올라가면 어그로가 엔피씨에 먹기 때문에 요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러한 부분들은 예전에 불소랩으로 하더라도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깨는 방법이 많긴 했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편안하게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태강까지는 무난하게 깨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막 십이 장 십에서 나오는 두호입니다. 두호부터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훈련소 내부로 올라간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클리어했는 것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어, 지형지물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전투가 시작이 되면 파쿠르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투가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이제 천막 왼쪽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이제 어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똑같이 이제 두호를 때릴 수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방패 던지기 정도 있는 전사 같은 경우에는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이제 전사로는 안 해봤고요. 사제랑 그 다음에 궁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이제 깨주시면 됩니다. 위치에 따라서 후반까지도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기 때문에 명중이 다소 딸려도 그 다음에 대중에 딸려도 충분히 어, 잡을 수 있다라는 거. 다음은 고우즈입니다. 이막 십사 장 사에서 나오고요. 어, 고우즈 잡는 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시작을 하자마자 오른쪽 위에 능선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이제 와리가리를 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쭉 올라오시게 되면 이제 고우즈가 와리가리 타는 구간이 있어요.
네, 여기로 하면 이제 뺑글뺑글 돌아서 가죠. 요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여기 절벽에서 잡는 방법. 벼랑 끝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나무가 있는 곳에서 이제 여기 요 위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 나무가 두 개가 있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잡으시면 되는데, 어, 어느 정도 이제 한두 대씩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리가리 하는 식으로 왼쪽으로 와리가리가 겨-, 되는 경우도 있고 오른쪽으로 와리가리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상황에 맞추셔가지고 원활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광폭화 터져도 한 대 맞으면 바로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잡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물약을 먹는 시간도 어느 정도는 나오기도 하고요. 어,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어느 정도 들이면서, 어, 엔피씨를 이용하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어, 요 정도 같은 경우에는 전사, 어, 근거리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물약을 먹는 시간을 버틴다. 만약에 근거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충분히 데미지를 가하고 나서 이제 물약을 먹는 시간을 버티는 식으로 왔다 갔다를 해주시면 충분히 되실 것 같습니다. 왼쪽이 동선이 조금 더 더 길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좀 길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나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요 방법이 더 편하실 거예요. 와리가리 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긴 한데 여기는 좀 꼬이게 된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엄청 크게 도는 경우도 있어서 좀 덜 꼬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클리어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 쿠아나가 좀 많이 힘들어 하실 텐데 이, 이 쿠아나만 잡게 되면 부직업을 무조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쿠아나입니다. 쿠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장을 해가지고 오른쪽에 여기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 사이에 딱 끼이는 이 지점이 있어요. 여기로 이제 박혀주시면 좋고요. 저는 지금 무기를 벗은 상태입니다. 무기를 벗고, 어, 무기를, 무기를 벗은 이유가 뭐냐면 엔피씨가 어그로를 받기 위해서는 데미지 자체가 어느 정도는 높게 되면 어그로가 잘 뺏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무기를 벗고 우선 때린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무기를 벗고 깜빡해가지고 무기를 벗은 상태로 다 때렸거든요. 스킬이 들어가서 육십일이 들어가, 들어가게 됐고요. 지금 엔피씨가 보스를 좀 때린 시간이 길어가지고 저한테 어그로 잘 안 끌리는 모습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때려주고 딱 여기에 어, 여기 구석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여기, 여기, 요, 요 구간, 여기 요 공간, 바위와 바위 사이에 여기에 끼인다는 느낌으로, 네, 여기서 대기를 타주시면 돼요. 네, 요 공간입니다. 네, 그렇게 하면 여기서 전투를 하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퀘스트를 눌러가지고 자동 공격이 안 되게, 빨려 들어가지 않게 이에스씨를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파쿠르가 나올 때까지, 전투가 풀릴 때까지 기다려주는 겁니다. 네, 전투가 풀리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파쿠르를 하고 이 위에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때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쿠와나 같은 경우에는 뒤로 뛰는 기술을 쓰거든요. 근데 여기에 막혀가지고 더 가지 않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초기화가 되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하시게 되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 이 데미지가 지금 회피도 많이 뜨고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무기를 벗었는 걸 깜빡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쭉 한번 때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펙이 다소 낮으신 분이라고 해도 충분히 깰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어차피 얘 같은 경우에는 피젠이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데미지가 일이라도 이라도 들어가게 되면 충분히 시간이 들여서 깰 수가 있죠. 어차피 광폭화가 터졌고 나르가 안 죽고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네 가지 네임드만 깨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부직업을 얻으실 수가 있고 레벨업도 많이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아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못 깨시는 원거리 분들은 바로 가셔가지고 클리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